이번에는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일곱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뭐냐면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켜라. 제가 다이어트 상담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자기가 실제로 먹은 양과 자기가 생각하는 양이 항상 어긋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자기가 실제로 활동한 양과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활동한 양이 항상 어긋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다음 무엇이냐면 내가 실제로 먹거나 행동한 것은 어 많은, 그러니까 많이 먹고 행동은 적게 했는데 자기의 의식은 어 적게 먹고 많이 움직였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는 시간, 움직인 시간, 먹은 음식, 먹은 음식의 종류, 그리고 언제 먹었는지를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때 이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일곱 가지 방법 중에서 이 객관화시키는 거 아주 중요하니까 두 번째지만 꼭 참고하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